액션!
어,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트와 스틴입니다. 오늘은 활 그만 쏴. 오늘은 전쟁을 해볼 건데요. 바로 집짓기 전쟁입니다.
전기 뭐야?
너는 어디 땅을 할 거야? 어디 땅을 할 거야? 활 그만 쓰고!
이 거의 찾았어. 유튜브 제작자 스튜디오 노노. 아, 야 이제 서버로 바꿔 싸우는 거야?
어, 집들의 전쟁인데요. 님 여기 땅 하실래요? 저기 땅 하실래요? 크기는 같습니다.
여기
오케이, 그럼 난 여기 합니다.
나갔을게.
점점 크기가 뭔가 좀 다른 것 같은데, 기분 탓?
어디?
아니지, 똑같지?
크게. 아, 똑같다, 똑같다, 똑같다.
됐어, 그럼 시작하자. 난 여,
조금만 보면 알아. 평화로
집 마음대로 지으시고요.
어떤 거들.
어떤 걸로 할까?
야, 그냥 알려줄까? 말까? 어떤 거 유튜브, 아, 유튜브, 유튜브, 영, 이거 맞나? 영, 그냥 막 말하는데 영상 다운. 이 정도 해주면 되나? 유튜브.
야, 너 그럴 시간 없을걸? 뭐다, 그 뭐더라. 지금 아홉 시 사 분이잖아. 끝나는 시간 아홉 시 구 분까지야. 그 다음에 평가하고. 그렇게 카톡 쓸 시간 없을걸? 살인마랑 불꽃이랑. 이거 컨텐츠야. 유튜브에 올릴 거라는 점. 아, 귀찮아. 미치겠네. 이거 땅 부시는 거. 아, 진동 짜증나네. 진동. 진동.
난 그래도 카톡 받을 거야. 어? 유튜브 영상 다운로드 시간도 이 분 영상이야?
베, bedrock 부시면, 데, bedrock 부시면 안 됩니다.
아니?
Bedrock 부시면 안 됩니다.
나 그럼
테두리 부시면 안 됩니다.
그래서,
막 잘못해가지고 부셨으면 다시 고쳐놓으세요.
음, 여기에서
아, 귀찮네, 이거. 소리 컨트롤 꺼야겠다.
검정 기둥을 놓으면 이상할 테니까 이 자작나무를 기둥으로 삼자.
이렇게.
뭐 너 궁전 만드냐? 뭔 기둥을 삼고 뭐하냐?
어?
아, 기둥을 쌓는 게 아니고, 기둥을 쌓는 게 아니고, 기둥을 쌓고 뭐하냐? 네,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? 기둥을 쌓, 쌓는데. 와, 와, 쫀다. 와, 대박. 노답처럼 짓는다. 너 노답이지? 야, 너 노답이지? 아니면 말고. 난 석영블록으로 지어야지. 난 하얀 색깔을 워낙 좋아해가지고. 말 좀 하세요. 방송이에요. 말하라고요. 할 말 없냐? 안 들려. 약간 들리긴 한데 부족하게 들려.
그래가지고.
조금만 더 크게 해봐.
안 크게.
안 들려. 야, 너 이거 해봐. 야, 제트야? 이거 해보라니까. 내가 인테리어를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지. 하지만 난 인테리어를 못한다는 점. 오케이, 집 완성했어. 문 안 하, 되도록이면 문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문 하면, 문 하면 점수 깎습니다. 왜냐하면 문을 하면 이게 안 들어가죠. 문을 하면 이게 안 들어가져가지고. 원래 이거 문 해야지 점수 올라가는데, 이게 문 하면 이게 안 들어가죠. 막 계속 막 계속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 들어갔다 이래. 오류 때문에. 오케이? 빨리 지워야지. 어디 있지? 작업대, 화로, 작업대, 작업대, 그리고 여기다가 화로를 딱 해주고, 옆에다가 그냥 책을, 책장을 딱딱 됐어. 이렇게 해놓자. 어떻게 지었는지 한번 볼까? 야, 쟤는, 쟤는 그냥, 쟤는 그냥 좀? 아니다. 이게 뭐 지어놓은 거야? 잘 지었네.
너 지어놓은 거야.
잘 지어놨, 잘 지어놨네, 꽤. 그럴싸해. 아, 여기다 하면 안 돼. 여기다 하나 해놓고,
왜 구처럼 반블록으로.
여기다 하나 해놓고, 또 어디다 하나 해놓고. 여기다가 하나 해놓고, 오케이. 나는 꽤 모던해. 그냥, 그냥 십오 분까지 하죠. 너무 많이 시간 지나갔으니까. 콜?
응?
십오 분까지 콜? 오케이. 십오 분까지요.
아, 나 이거 카톡 어떻게 하냐, 진짜.
카톡 그냥 씹어. 아, 잠시만, 이거 bedrock 넘어가면 안 되지? 깜빡했군.
어, 누구 맞니?
Bedrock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아,
맞아,
Bedrock no no 넘어가기 노노노노노노 노호호호호호 노호호호호.
아, 진짜 유리판 설치하기 되게 짜증난다, 이거.
나도야, 나도 지금 유리판 설치하고 있거든? 아, 짱 짜증나. 됐어.
나도 너랑 약간 비슷한 디자인 같다. 아, 근데 색깔이 다 아니다. 아, 나 원래 이렇게 지으면 이상한데? 아, 이거, 이거, 이거 삐져 나와야 되는데, bedrock 부분. 이상해, 이렇게 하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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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베, bedrock 나가기 콜? Bedrock 그냥 나가기 하자.
어, 나 안 나갈 것 같아.
어, 그래, 넌 나가지만 난 bedrock 나갈게. 알았지?
나 오늘 취해서.